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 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마크 배터슨의 기도의 원 그리기 중에서 작정 기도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장애가 있거나 어떤 커다란 질병에 걸렸거나 때로는 시련이 닥칠 때 그 상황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 기도는 어려운 상황을 잘 견디고 극복하게 해달라는 기도로 바뀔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구원의 기도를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때에 따라서는 극복의 기도를 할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문제에 초점을 맞춘 기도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기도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힘들고 복잡한 상황을 탈출하는 데 급급하다 보면 그런 상황을 통한 성장의 기회를 놓쳐버릴 수 있습니다. 벗어나기에만 골몰하면 얻어내기에 실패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가르치시려는 교훈이나 인격의 성장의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현재 상황을 변화시켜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느라 자기 자신을 변화시키는 데에 무심해지면 안 됩니다. 자칫하면 10년 혹은 20년의 경험을 쌓지 못하고 1년의 경험을 10번 혹은 20번씩 되풀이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벗어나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견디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문제는 언제 어떤 기도를 해야 할지 분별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툭 터놓고 얘기하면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대부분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안락과 행복이 주 목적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기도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내가 원하는 기도 응답이 없을 때에도 상식을 초월하는 마음의 평강을 느끼곤 하는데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yes라는 응답만이 아니라 no, 안 되라는 응답을 주실 때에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안 되라고 하신 이유는 내가 잘못된 것을 욕심냈거나 잘못된 동기에서 간구했거나 시기가 적절하지 않아서일 뿐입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뿐 아니라 응답하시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감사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분에게는 언제나 더 좋은 해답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가장 편하고 안락하게 하는 것이 최고의 응답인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최고의 응답은 언제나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그러나 상황이 변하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변화시키기 원해서 그럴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기도의 1차적인 목적은 상황이 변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경우 어느 상황에서든 주된 목적은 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기도 일기를 써보라고 권하십니다. 가장 짧은 연필이 가장 긴 기억보다 낫다 라는 속담이 있다고 하는데요. 저자는 성경 다음으로 신성하게 여기는 것이 기도 일기장이라고 합니다. 기도 일기 쓰는 것은 자신의 발자취를 더듬는 일이며 문제를 해결하고 깨달음을 기록하는 방식이며 기도한 내용을 잊지 않을 수 있는 해법이고 훗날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셨을 때 그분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묘안입니다. 하박국 2장 2절에서는 하나님은 이 묵시를 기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잊을 것은 기억하고 기억할 것은 잊어버리는 성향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기도 일기를 쓰는 것은 그런 문제의 해결책입니다. 아니, 어쩌면 영적 건망증의 유일한 해결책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일관적이고 상세한 기도를 드리기 원한다면 기도 일기가 그 열쇠라고 확신합니다. 게다가 재미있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지켜보며 기다리는 일은 기도를 마치 게임처럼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불가능한 일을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실 거라고 오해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너무 쉬운 기도를 싫어하십니다. 불가능한 일을 해달라고 기도해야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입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믿음이 입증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십니다. 귀신의 세력과 맞붙는 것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미친 일이고 위험한 일이고 낯선 일이라도 과감하게 해야 합니다. 응답은 우리 소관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은 응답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세 단어는 모두 현재형 명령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 번 하고 마는 행위가 아니라 계속해서 되풀이하여 그렇게 하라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구하십시오. 계속해서 찾으십시오. 계속해서 두드리십시오. 만약 하나님이 비를 내리실 거라고 진심으로 믿는다면 과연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왜 기적을 위한 옷을 입지 않을까요? 저자는 믿음의 행동이 기적의 열쇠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장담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전제로 행동할 때 그 행동을 귀하게 보신다는 겁니다.
그 말은 기도를 들어주신 것처럼 행동하라는 뜻입니다. 기도를 드린 다음에는 믿음의 작은 발걸음을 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믿음의 발걸음들이 모여서 거대한 도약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절대 명사가 아닙니다. 믿음은 동사이며 행위동사입니다. 가장 위대하고 진실한 믿음의 언어는 잘 산 인생입니다. 잘 산 인생은 도전과 희생을 통해 체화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로만 성공할 운명적 꿈을 쫓다 보면 그런 인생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무릎이 저리도록 기도해도 그 기도의 행동에 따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믿음에는 발이 달려야 합니다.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한 다음에는 두 발로 일어서서 믿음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강물을 갈라주시면 나는 그 기적 속에서 마른 땅을 건너고 싶습니다. 그러면 발도 젖지 않고 좋겠지만 그렇게 발을 적실 각오가 없다면 절대로 강물이 갈라져서 마른 땅을 지나가지도 못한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발을 강물에 들여놓기를 원하십니다. 마른 땅에 서서 꼼짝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결코 요단강을 갈라주지 않으실 것입니다. 강물에 발을 들여놓을 때에만 하나님이 강을 갈라주실 것입니다. 당신이 가진 문제를 올바로 판단하기 위해 다음의 질문에 대답해 보기를 바랍니다. 당신의 문제가 하나님보다 큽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당신의 문제보다 큽니까? 가장 심각한 문제는 하나님을 너무 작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모든 해악의 근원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제대로 보는 관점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무한하다는 걸 깨달을 때에만 우리는 기도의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일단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알았다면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크기의 꿈들에 크게 원을 그리십시오. 당신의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가요? 우리의 육신은 죽어도 우리의 기도는 죽지 않습니다. 모든 기도는 생명력, 즉 영원한 자체 생명력을 갖고 있습니다. 뿌리는 순간에 열매가 맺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하나님이 전자레인지처럼 응답하시고 구글 지도처럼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트위터처럼 지시를 내려주시길 기대합니다. 씨앗이 땅에 뿌려져서 자라나는 속도가 아니라 빛의 속도로 모든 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모든 영적 진리는 농사 용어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꿈이 하룻밤 새에 이루어지고 기도가 즉각 응답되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입력보다 출력에 더 많은 신경을 씁니다. 우리는 결코 어떤 것도 자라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심고 물을 주는 것뿐입니다. 우리가 심고 물을 주면 하나님은 자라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영적, 관계적, 재정적 가뭄의 시기를 지나갑니다. 그럴 때에는 추수의 시기가 절대 오지 않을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심기를 중단하고 싶은 유혹에 빠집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씨를 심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고 순종하고 베풀고 사랑하고 섬기십시오. 당신이 계속해서 올바른 씨앗을 심는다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추수의 시기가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싸울 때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도록 할 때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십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도록 만드는 수단입니다. 우리의 손을 놓고서 하나님이 그분의 손으로 잡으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싸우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느냐의 차이는 기도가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편이라면 하나님도 당신 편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위해 싸울 때 하나님도 당신을 위해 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하는 일을 옹호하신다면 그 일은 100% 성공하게 되어 있다는 걸 확신하고 거룩한 자신감으로 살아가십시오. 물론 그 과정에서 희생과 실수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승리는 이미 보장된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가장 강력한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은 거룩한 자신감을 갖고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로 헛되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 있으면 하나님도 그분 말씀을 굳게 지키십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자는 모든 기도에 ASAP, as soon as possible, 가능한 한 빨리라는 문구를 덧붙였습니다. 그렇게 가능한 빨리 기도 응답을 받고 싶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이제는 빠르고 쉬운 대답을 원하지 않습니다. 너무 빨리 공으로 여기거나 당연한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이 모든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뒤에 응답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저항이 최소화되는 길을 찾지 않습니다. 영광이 극대화되는 길을 찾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고도의 힘겨운 기도와 수많은 원 그리기가 있어야 합니다. 한 번의 기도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한 뜻이라는 과녁에 명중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기도가 수정과 보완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저자는 ASAP 기도를 하지 않고 ALAP 기도를 드립니다.
ALAT란 얼마가 걸리든지 as long as it takes로 그 기간을 다 채우고 응답해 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다만 자신감을 갖고 기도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남발하거나 응답을 머뭇거리지 않으신다고 확신합니다. 그분은 언제나 약속을 이행하시되 그분의 때에 약속을 이행하십니다. 하나님이 내게 하라고 명하신 일에는 나는 완벽히 준비된 적이 한 번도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계시가 아니라 그분만을 의지하길 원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한 채 발걸음을 내디뎠고 하나님은 그 점을 귀하게 보셨습니다. 마냥 기다리지 말고 이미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들에 순종하십시오. 옛 격언에 준비하고 자세 잡고 출발하라는 말이 있는데 준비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지만 반대로 생각합니다. 누구도 완벽히 준비될 수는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냥 앞으로 나가야 합니다. 따라서 믿음의 순서는 출발하고 자세 잡고 준비하라가 맞습니다. 어떤 성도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 일평생 준비만 하다가 끝납니다. 자신이 결코 완벽하게 준비될 수 없다는 걸 깨닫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이 그런 문제에 걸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알면서도 행하지 않으면 의심과 낙담이 고개를 듭니다. 기도를 하다 보면 우리의 꿈과 생각과 소원을 놓고 양털 실험을 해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양털 실험을 할 때에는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당신의 질문에 대답하셨다면 더 이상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알려주신 것들에 대해 더 많은 계시를 구하지 마십시오. 둘째로 당신의 마음속 동기가 이기적이지 않은지 점검해야 합니다. 양털 실험은 오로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뜻만을 행하겠다는 진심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셋째로 양털 실험의 결과에 대해서는 아무런 의혹 없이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합니다. 때로는 올바른 기도지만 아직 때가 아닌 것이 있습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돌려받기 위해 먼저 하나님 앞에서 단념할 각오를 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쳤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선물을 주신 하나님보다 선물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아닌지, 꿈을 주신 하나님보다 꿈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우리를 시험하실 때가 있습니다. 선물이 우리에게 우상이 되지 않았는지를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만일 우상이 되었다면 그 꿈과 선물과 비전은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다시 부활할 수 있습니다.
기다림은 기도의 일부분이므로 기도는 일종의 기다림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기다림을 성화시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무엇을 하기 원하시든 기다림은 그 일을 가속하는 지름길입니다. 하나님의 시간대에서는 하루가 천년이고 천년이 하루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린 것처럼 기도한 뒤에는 모든 것이 우리에게 달린 것처럼 일해야 합니다. 먼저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는 일은 효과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시도록 할 때에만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할 일은 기다리는 일입니다. 다만 문제는 얼마나 오랫동안 기다려야 하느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은 수개월 혹은 수년 혹은 수십 년 만에 완전히 이해하거나 달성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보통은 평생이 걸립니다. 또 주의할 점은 자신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자기 힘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인데 하나님께 해달라고 매달릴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는 왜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는지 의아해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대신 해주는 분이 아니십니다. 개중에는 전혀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해서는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그럽게 베풀고 희생으로 섬기는 문제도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군가 우리 힘으로 도와줄 수 있다면 그것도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도는 일종의 영적 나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기도하기를 멈추고 행동에 돌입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음을 정말로 믿는다면 왜 그 믿음대로 행동하지 않을까요? 왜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과 고아와 과부와 창녀들에게서 얼굴을 돌리는 건가요? 물론 그들에게 기도와 위로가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기도만으로 모든 고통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고 아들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인간을 위해 행동하라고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직접적으로 악을 행하는 사람보다 나를 더 화나게 하는 것은 행동하지 않음으로 불의를 방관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행동으로 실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같은 일에 삶을 바쳐야 마땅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잘 말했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혹은 잘 생각했도다 라든가 잘 계획했도다 라든가 심지어 잘 기도했도다 라고 칭찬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오직 그분은 우리에게 잘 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하실 것입니다. 네, 오늘은 마크 배터슨의 기도의 원 그리기 중에서 작정 기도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정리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금식 기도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